그래서 철거하는 방법도 간단해요. 자석을 하나씩 떼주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전자레인지 후드 필터, 이 필터를 관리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어, 유튜브라든가 이런 데 많이 검색을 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유튜브에 검색을 해보면 필터, 어, 이거 청소하는 방법에 대해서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뭐 과산화 탄소에 담가 놓는다든가, 어떤 분은 또 식용유에 담그는 분도 있고, 또 어떤 분은 전용 세제를 사서 담가 가지고 세척을 해서 씁니다. 저도 어, 예전에는 이걸 세척을 해서 썼어요. 왜냐면 이거 하나 사려고 하면 이게 어, 비싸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알루미늄 재질이라 가지고 하나 비싸서 갖다가 계속 새 거를 살 수는 없어서. 근데 세척을 하게 되면 문제가 뭐냐, 이게 한 달 안에 세척을 하면 그래도 이게 좀 기름때가 나갑니다. 그런데 한 달이, 한 달 안에 솔직히 세척하기라는 게 실질적으로 어, 이 바쁜 사회에서 어려워요. 그러다 보면 뭐 두 달, 석 달 이렇게 지나버리면 기름이 쩔어요. 그러면 아무리 좋은 세제를 담근다 하더라도 이게 기름때가 안 나가요. 굳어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개발한 방법은 바로 이 필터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왜냐? 비싸고 그리고 관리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필터를 과감하게 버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찾은 방법은 바로 이 부직포. 이게 인터넷에서 부직포가 아, 이게 롤로 해가지고 한 삼, 사만 원에 산 것 같아요. 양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러면 이 부직포를 어떻게 사용하냐? 지금 여기 보면 부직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이, 이, 지금 이 부직포는, 아, 지금 이 부직포는 제가 설치한 지 한 삼 개월, 삼 개월이 지난 부직포예요. 자, 상태를 보십시오. 기름이 많이 묻어 있습니다. 지금 저는 두 겹으로 했어요. 두 겹으로. 왜냐하면 한 겹으로 하게 되면 기름이 어, 빨려 가지고 안에 기계에도 들어갈 수가 있어서 두 겹을 했고, 고정은 이 자석, 자석을 해서 이렇게 붙였어요. 자석으로 해서 딱 붙여놓으면 설치가 아주 간단합니다. 제가 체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부직포의 고정 방법은 자석으로 해서 지금 고정을 시켜놨어요. 그래서 철거하는 방법도 간단해요. 자석을 하나씩 떼주면 됩니다.
자, 이 부직포가 설치하고 한 삼 개월 동안 사용한 부직포예요. 근데 실질적으로 얘의 단가는 뭐 한 이게 롤이 이게 한 삼만 정도 하니까 뭐 한 천 원, 천 원 정도 하겠나 모르겠어요. 그런데 자, 실제 보면 어, 이게 어, 기름, 기름이 이제 수북이 아마 이제 배어 있어요. 이 부직포라는 것 자체가 필터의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가성비가 싸요. 설치를 하고 이거는 씻을 필요가 없어요. 자, 그러면 철거가 됐으면 어떻게 해야 되나? 그냥 버리시면 돼요. 이거 얼마 안 합니다. 이렇게 접어서 쓰레기통에 버리고 이렇게 버리면 끝나요. 그리고 설치! 설치 간단합니다. 설치 과정은 아, 부직포 원래 뭐 자로 정확하게 재면 되는데 실질적으로 여기에 뭐 정확하게 뭐 자로 맞춰서 딱 재면 뭐 깔끔할 수도 있겠지만 좀 튀어나와도 실제로 여기 와서 이거 뭐 외관을 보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충 규격만 맞춰가지고 설치를 하면 돼요. 자, 그러면 이 정도로 해가지고 잘라줍니다. 자, 일단 필터 제작이 벌써 끝나버렸습니다. 요렇게 요 사이즈로 해가지고 이제 자석으로 붙이면 돼요. 자, 그러면 필터, 렌지 후드 필터 교체가 끝났습니다. 정말 간단하고 이 필터를 사용하게 되면 실질적으로 요 면만 어, 커버가 되기 때문에 이 주변이 기름때가 떡지떡지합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설치해 놓은 걸 보시면 후드 밑면 전체를 커버를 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 이 필터만 나중에 교체를 하게 되면 이 후드 자체를 깨끗하게 관리가 됩니다. 그리고 주의할 점은 이 자석이 여러분들이 구입할 적에는 저처럼 이렇게 강력한 자석이 팔아요. 이렇게 동전 자석이. 그래서 이 동전 자석 한 개와 이 안에 한 개 먼저 양면 테이프로 얘를 부착을 해요. 여기 스텐이라면 안 붙을 겁니다. 그래서 양면 테이프로 이 자석을 먼저 붙여놓고 그리고 나서 얘를 덮고 이렇게 탁 붙여야지 탁 붙어요. 요것만 하면 간단합니다. 시공비도 간단하고 <clears throat> 가장 편한 게 유지관리가 너무 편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 부직포가, 어, 양이 많아요. 실질적으로 이걸 사게 되면 저희도 이거를 한 삼 년 전에 사가지고 아직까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사가지고 이거 어떻게 써야 되나 고민할 건데, 어, 저 렌지 후드 말고도 에어컨 필터, 요즘에 보면 여기다가 이제 헤파피드라고 이렇게 꼭 꼽아요. 근데 헤파피드 꼽을 필요 없어요. 어, 그렇게 뭐 집안에 그런 미세먼지, 물론 미세먼지를 제가 이유가 있다면 그렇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부직포를 이렇게 사이즈에 맞게끔 딱 절단을 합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뭐 제가 절단을 대충, 대충 했는데, 부직포를 이렇게 설치를 해가지고 끼워주면, 그러면 에어컨 자체가 공기 정화 능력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직포는 사놓으면 다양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어, 이 부직포를 이용한 렌지 후드 필터 관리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